오늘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만이 진정한 나의 주님입니다라고 하는 이런 신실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말씀 한 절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신약 뒤쪽에 히브리서 십 장, 믿음의 조상들을 말하기 전에 말씀하고 있는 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게 있으면 가정 공동체나 교회 공동체나 국가 공동체는요, 문제가 없어요. 이게 없어서 그런 거예요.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 장 이십사 절 다 같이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이 옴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자꾸 벗어나는 거예요. 은혜를 벗어나는 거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라. 엄마가 해야 될 역할이 뭐예요? 아이들 잘 돌보는 거예요. 아빠가 해야 될 역할이 뭐예요? 아이를 잘 돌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실 역할이 뭡니까? 주야로 우리를 살펴보시는 거예요. 그래 오죽했으면 그런 말씀 하셨겠어요? 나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는 하나님이다. 나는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 막. 그 얘기는 왜 하십니까? 나는 백성을 지키는 하나님이야라고 하는 거예요.